이 금지곡들이 참 부끄러운 옛날의 이야기다라는 것보다 추억이다.
네. 추억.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까 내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가수 소개도 안 했어.
네. <laughs>
야, 얼마나 흥분했으면.
자,
아, 우리 강철 형님 때문에 헷갈리니까 나도 헷갈렸네 그냥.
아유.
아유, 가수 소개하겠습니다. 아유, 우리 저 붉은 매화 박지원 씨.
네.
아, 오늘 립스틱이 아주 붉은 매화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이장님.
아, 이건
이장님, 제가 실물을 처음 뵙는데요.
예, 그래요?
완전 죽여주네요.
뭐가 죽여져?
제 스타일이에요.
그러세요? 네.
제가 이장님 같은 스타일을 찾느라고 지금까지 시집을 못 갔어요.
아, 그러시구나.
시집을 못 갔어요.
나 얼굴 이래봬도 여자관계 복 너는 상관없다. 아, 상관없어.
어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박지원 씨하고 나하고는 또 인연이 있는 게 뭐냐면 40년 전부터 팬이었다는 거예요.
네. 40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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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40년 전부터. 아, 근데 이렇게 세월이 지나서 이렇게 만나니까 익어서 만나니까 괜찮죠, 서로들. 예.
나는 그때가 그립습니다.
아, 그리워요?
네, 그 서인석 이장님 너무 풋풋한 그 얼굴,
예. 아, 그래, 고맙습니다.
너무 좋아했어요.
알겠습니다. 저 잠깐 전화 좀 할게요.
네, 네.
여보, 내일 법무부에 좀 가야 되겠다.
이혼하시지 마세요.
가정법원에 가고 나보고 아직 풋풋하다는 여자가 있다. 끊어. 너는 전화할 데 없잖아. 네. 깨알 같은 저 김시영 씨.
네, 반갑습니다. 포항에서 왔습니다. 깨알 같은 정의 가수 김시형입니다.
예. 노래를 작사 작곡을 하시기 때문에 정말 이게 노래를 이게 소화시키고 그 노래를 해석하는 그 수준이 정말 좋으세요.
네. 네.
이따가 이제 깨알 같은 정 들어보세요.
네.
바닥에 깨 막 이게 떨어져 갖고 깨담니라고 이제 난리가 나는 거예요.
네.
아, 고소한 냄새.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렷 열중샷 차렷 자양차 우리의 큰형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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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박진영이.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정점주소 가수 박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고향이 그 짝이셔.
네, 그쵸.
그 짝이셔 갖고 평소에는 말씀을 잘하시다가 저랑 같이 이제 저녁 식사하면서 소주 한 잔 딱 하면 첫 마디가 거시기로 시작해서 끝에 가서 머시기로 끝나.
네. 네. 네.
아이, 그 인석이 말이야. 거시기 해갖고 거시기 해갖고 머시기가 머시인데 거시기가 거시기였다는 것이요?
네.
그러니까 거시기인가 거시기인가 내 돈에 정좀 주시고가 거시기 한 거 아니요. 그러니까 거시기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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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예예. 고개 끄덕이다 끝나버려. 야, 아무튼 오늘은 거시기가 머시기 했는데 한국예총에서 상을 받으셨어요.
네. 네. 오. 무슨 네.
2019년 훌륭한 일을 하는 가수들에게 주는 특별 연예 대상을 받으셨습니다.
산림청 홍보대사로 계시고 우리나라 이 나무를 잘 가꾸시는 분이고 홍보를 많이 해주시는 분입니다.
네.
오늘 의상은 프라타나스 옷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는 종꽃, 가운데는 장미, 그리고 밑에는 모르겠다. 밑에는 뭔지.
앵두.
<laughs> 앵도?
불타는 장미.
산이 숲인데 왜 또 앵두가 나와 또.
그러니까 고자지.
<laughs> 맞아. 아이고. 자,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네.
그 시절 음악사롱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 아이넷 TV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특히 요새 그 저 전화가 오셔갖고 우리 고자 때문에, 우리 저 고정 출연진 때문에, 우리 가수들 때문에 살아가는 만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고맙습니다. 아이넷 TV 계속 시청해 주시고요. 그 시절 음악사롱 우수리 마을의 초대 가수 넘버원, 40년 전 내 팬, 우리 붉은 매화 박지원 씨가 얼마나 빨간 매화를 피워낼지 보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